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좋은 소식이 나와서, 좋은 소식이라기보다는 그 내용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예, 분석 내용이죠. 예, 요 소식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 생각보다 많이 안 빠지죠. 물론 미래는 알 수 없는 거지만 삼성전자 생각보다 강하게 버텨주고 있다. 왜? 고마해라. 마이 묻다 아이가, 이게 정답입니다. 여러분. 자, 대만의 TSMC가 내년부터 양산하는 3나노 반도체 파운드리 물량을 모두 애플하고 인텔에게만 배정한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만의 디지타임스에서, 자, 이게 이렇게 되면 고객사에 따라서 공정기술을 차별하게 제공한다. 이러면은 혜택받는 애플과 인텔은 좋지만 혜택을 받지 못하는 나머지 기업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삼성전자가 TSMC보다 지금 6개월 먼저 3나노 공정, GAA 공정으로 들어간다고 지금 발표를 또 한 번 더, 우리 할 수 있다, 우리 잘 할 수 있다 이미 발표를 한번 했기 때문에 그 내용과 함께 앞으로 판도 3나노 기점으로 해서 삼성전자와 나머지 팹리스 기업들의 앞으로의 판도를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텔과 애플하고 경쟁하고 있는, 경쟁자로 두고 있는 기업이 누굽니까? 대표적으로 AMD죠. AMD. 물론 엔비디아도 포함이 되겠지만 애플하고 인텔을 경쟁자로 두고 있는 AMD를 비롯한 주요 고객사가 신공정 도입을 앞당기기 위해서 TSMC보다 먼저 3나노 공정을 도입을 예고한 삼성전자와 협력을 강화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 물론 애플, 인텔은 아니지만 애플, 인텔과 경쟁사로 있는 AMD 뭐 많죠. 엔비디아 이런 회사들이 삼성전자와 협력 관계를 강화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왜 높아졌습니까? 대만 디지타임스뿐만 아니라 외국 지금 언론에서 보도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AMD가 차세대 Gen5 CPU를 계획대로 TSMC 3나노 반도체 미세 공정을 통해 생산하는데 지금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왜냐하면 TSMC도 3나노 capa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일 우선순위가 되는 애플, 그 다음에 인텔. 자, AMD의 CPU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인텔의 CPU 물량이 어디가 많겠습니까? 당연히 인텔 물량이 많죠. 물량이 많으면 그만큼 어떻습니까? 이 라인에서 요거 이거 이 제품에다가 저 제품에다가 요 제품에다가 이렇게 제품이 많아지면 그만큼 수율도 안 좋아지고 그만큼 그 원가 경쟁력에서도 떨어지죠. 우리 삼성이 조금 그런 부분이 있죠, 지금 현재로서는. 근데 애플 같은 경우에 인텔 같은 경우 물량이 많으니까 TSMC 입장에서는 뭐 단가 부분이라든지 수익성 측면에서 훨씬 좋죠. 그러니까 AMD가 상대적으로 이런 그런 경쟁력, 물량에 있어서는 경쟁력이 안 되다 보니까 TSMC의 수주에 3나노 수주에서 밀리죠. 자, 그러면 어디로 오겠습니까? 당연히 삼성전자 3나노를 두드릴 수밖에 없다. 최근에 경계현 사장님이 미국에 가서 팹리스 업체들 한 바퀴 쫙 돌았죠. 아마 3나노 때문에, 3나노나 4나노 때문에 아마 돌았을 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아마 협력이 있지 않았나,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TSMC의 3나노 미세공정 도입 직후 이 생산 능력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원하는 만큼 나 3나노 하고 싶어, 많은 사람들이, 많은 업체들이 줄을 섰지만 다 해줄 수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주요 고객사에만 3나노 반도체 초기 물량을 모두 배정하는 결단을 내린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그래서 대만의 디지타임스에 따르면 AMD, 뭐 엔비디아, 뭐 미디어텍, 그동안 TSMC의 최신 공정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오던 반도체 기업들이 이번에 이 3나노 공정에 있어서는 최소한 1년 이상 공정이 늦춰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래서 애플과 인텔이 이르면 내년부터 3나노 기반 어떤 프로세스 제품화에 선보이는 게 된다면 이 경쟁회사인 뭐 AMD든 엔비디아든 이런 회사들 입장에서는 빨리 다른 대안을 찾아야 되는데 그 대안은 누구밖에 없다? 바로 삼성전자밖에 없다는 이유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3나노 미세공정 기술 공정 난이도와 반도체 장비 이런 수급 차질 문제를 고려할 때 TSMC가 단기간에 이 3나노 반도체의 생산 라인을 충분히 확보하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이다. TSMC도 이 3나노 부분에서는 캐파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반도체 장비 수급 차질이 장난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몇몇 업체, 결국 TSMC가 앞으로 계속 가지고 갈 수 있는, 가지고 갈 만한 애플, 그 다음에 인텔 이런 주요 반도체 고객들만 가져갈 확률이 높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좀 더 드리자면, 자, 인텔이 TSMC 3나노를 만약에 쓰게 되면 인텔이, 여러분 그렇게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본인들이 열심히 막 하려고 할까요?
대안이 있는데, 저는 인텔이 TSMC를 쓰는 순간 인텔의 경쟁력은 앞으로 좀 올라오기 힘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가 최근에 컨퍼런스 콜에서 3나노 미세공정 반도체 양산을 올해 상반기부터 시작하겠다는 계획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다들 question 할 때 삼성전자가 아니다, 우리 할 수 있다 분명히 이야기했고 TSMC보다 최소 반년 정도는 빨리 양산을 시작을 하는 셈입니다. 그렇다 치면 AMD, 그 다음에 엔비디아, 퀄컴 이런 대부분의 팹리스 회사들이 TSMC와 삼성전자에 모두 이 반도체 위탁 생산을 맡기던 고객사들은 그동안 대체로 TSMC의 미세공정 생산 라인을 선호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TSMC의 최신 공정을 애플과 인텔에서 모두 선점한다면 현실적으로 이 회사들은 삼성전자 3나노 공정을 활용하는 것 이외에는 대안을 찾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 뭐 대안이 없죠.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들이 TSMC는 이미 안 되기 때문에 3나노를 하고 싶다면 삼성전자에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결국 이 뭐 애플과 인텔 이외의 반도체 기업들의 위탁 생산 주문을 수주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 이렇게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삼성전자가 지금 최근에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파운드리 수율 안정화하고 고객사 수주 활동을 통해서 반도체 위탁 생산 공급 부족 사태에 맞춰서 성장성을 추진하겠다고 계획을 그때 내놓았는데 그게 공염불이 아닐 확률이 상당히 높아진다. 지금 AMD를 비롯한 주요 고객사들과 최신 공정 기반의 반도체 위탁 생산 논의가 지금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을 것으로 저는 추정이 됩니다. 지금 다만은 지금 대만의 디지타임스에서는 AMD가 뭐 TSMC의 기존 5나노 공정의 최신 프로세서 위탁 생산을 맡기는 대신에 설계 기술 발전을 통해 기술 격차를 극복하는 쪽으로 대안을 찾으려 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디지타임스에서. 그렇기 때문에 아마 삼성전자에도 한번 기회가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